안녕하세요. 수변꽃집의 싼도로프입니다. 오늘 저희 그 대형 분갈이를 다시 한번 촬영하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. 얘는 대엽 홍콩인데 개업집에 나갔던 거고요. 이게 저희 게 아니고 뭐 어느 분이 이제 뭐 이게 냉해를 입어가지고 잎이 다 갔거든요. 얘를 뭐 어떻게 한번 살려보시고 싶다 해서 저희가 이제 흙갈이, 그러니까 대형 분갈이를 진행하는 거예요. 일단 요걸로 해서 저희가 오늘 다시 찍어 볼게요. 일단 이대로 이 상태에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분갈이 용토거든요. 요걸 두 포 정도 준비를 합니다. 두 포 준비하고, 한 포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바로 화분을 넘어뜨렸을 때 깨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두 포를 준비하는 거고요. 한 포는 깔기 위해서 한 포는 사용할 거고, 그리고 이제 요거 씻은 마사, 요거 씻은 마사입니다. 씻은 마사 한 포 정도 준비하시고, 각각 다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좀 요거 정도 뭐 많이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. 바로 분갈이를 해볼게요. 일단 요거를 깔고요. 깔고, 재료는 별거 없어요. 그냥 이렇게 가위 같은 거, 뭐 전지가위 이런 것도 나무가위도 있으면 좋은데 뭐 굳이 없어도 되고, 이 뭐 가위만 있으면 됩니다. 주걱 있으면 좋고요. 이렇게 해서 바로 해볼게요. 먼저 이렇게 눕힙니다. 조심해서 이렇게 눕히시고, 카메라 다 나오지요? 네. 좀 당겨서, 네, 이렇게 해서 흔들어요. 요거를 좀 잡고 하시는 게 좋고요. 흔들면 일단 할 때 뿌리를 많이 안 다쳐야지 몸살 안 해요. 자, 조금 스티로폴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야, 나무 생명력이 대단합니다. 보시면 이거 보세요. 이 마이크가 뭐야, 굵은 뿌리가 이렇게 뚫고 나온다, 스티로폴을. 이 상태에서 이 흙은 원래 있는 흙을 웬만하면 털지 말고 그대로 갑시다. 그대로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뭐 썩은 뿌리를 잘라주고 이렇게 해라 하는데, 아, 잠깐 숨 좀.
네. 안 잘라주는 게 저는 더 나아요. 얘 같은 경우 뭐 썩은 뿌리를 뭐 잘라주려 하는데 썩은 뿌리를 솔직히 구분하기도 힘들고, 스티로폴을 일단 이렇게 대부분 제거해 주세요. 뿌리가 안 다치게 스티로폴을 최대한 안 다치게 하면 됩니다. 살라고 막 흙 찾아가지고, 아유 우리 매장 뒤라서 조금 시끄러워 잡소리가 좀 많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살라고 막 스티로폴 사이에 뿌리 막 뚫고 들어가고 이랬니. 제거해주고, 확실히 뭐 썩은 뿌리가 눈에 보인다 하면 잘라주세요. 이런 거는 썩진 않았는데 그냥 스티로폴이 붙어있고 이래서 잘라줄게요. 이렇게 해서 얘는 한쪽에 세워두고요. 뿌리 또 잘렸다. 아, 세우다가 굵은 뿌리가 뽀아지 뭐. 이렇게 하고, 네, 이렇게 세로 이렇게 하고, 요 기존에 배수 깔망이 들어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쓸게요. 그대로 쓰고, 세척마사. 집안에서 키울 때는 세척마사가 제일 낫습니다. 일반 마사도 뭐 괜찮긴 한데 환기가 잘 안 되면 일반 마사는, 그러니까 일반 마사는 잔흙이 많기 때문에 흙이 화분이 막힐 수도 있어요. 세척마사를 쓰시거나 세척마사가 없으면 마사를 씻어 쓰는 게 좋고요. 이렇게 한 2cm 정도 깔아줬습니다. 그 다음에 원래 들어있던 스티로폴을 조금 더 잘게 해서 10분의 1에서 2 정도 채워줍니다. 스티로폴을 과도하게 채워서 문제가 되는 거지 10분의 1, 2 정도는 좋습니다. 왜냐하면 화분들이 다 중국산이기 때문에 좋은 화분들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흙으로 다 채우면 밑둥이 빠집니다. 그리고 사람이 들다가 허리 다칠 수도 있고. 여기에 스티로폴은 적당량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많긴 많네. 네, 10분의 1, 2 정도만 채워줍니다. 그 다음에 시중에 나오는 분갈이 용토, 이것만 쓰셔도 되고요. 마사랑 섞어 쓰셔도 돼요. 요거를 깔아줍니다. 한 반 정도.
이렇게 해서 흔들어서 나머지 스티로폴 빈 공간에 이 흙이 들어가게 해주고요. 환기가 좀 잘 안되는 곳에 있다면은 분갈이 할 때 이렇게 마사를 좀 섞어주세요. 그러면 물 빠짐이나 통기성이 더 좋아집니다. 식물은 환기가 제일 중요합니다. 아무리 잘 키워도 햇빛 좋고 해도 환기 안 되면 안 됩니다. 숨을 쉬어야지. 바람도 맞아야 되고. 이렇게 일자 맞춰주시고 미리 빼놓았던 걸 그대로 다시 가요. 뿌리가 너무 많이 안 다치게 조심해서 해주세요. 다쳐도 어쩔 수 없는데 안 다치는 게 최대한 몸살을 많이 안 합니다. 어차피 얘는 지금 잎이 냉해를 입었기 때문에 제가 다 잘라줄 거거든요. 그리고 분갈이 용토를 넣어주세요. 아유, 바람 많이 분디. 집안에서 하실 때는 큰 천을 깔거나 아니면 신문지를 많이 깔고 하셔야 됩니다. 집에 흙잔치 하면은 난리 나겠죠. 아니면 현관 입구에서 하셔도 되고. 이렇게 다 채워줍니다. 아, 오늘 바람 많이 분디. 이렇게 한쪽 잡고 나무를 잡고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서 빈 공간에 흙을 채워주고요. 너무 세게 눌리면 뿌리가 다치니까는 살짝살짝 이렇게 해주시고 나머지 다 채워주시고 위에 한 4cm, 5cm 정도만 남겨주세요. 큰 화분 같은 경우는. 그러니까 뿌리 빈 공간에 흙이 다 차야지 몸살을 최대한 안 하고요. 뿌리를 빨리 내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안 눌러주시면 나중에 계속 흙이 내려가거든요. 눌러주셔도 흙은 내려가요. 이게 밀도가 자꾸 물을 주면서 작아지기 때문에, 밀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너무 세게 눌리시지 말고 그냥 계란 안 깨질 정도로만 눌러줍니다.
그리고 분갈이 용토가 이제 새 거는 대부분 사보면 습기가 다 있어요. 그래서 분갈이하고는 물을 바로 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뿌리 자체 굵은 뿌리 옆에 보면 선모라고 있는데 거기서 물을 흡수하는데 이게 이제 흙에 기존에 있던 흙에서 나오면서 선모들이 다 마르고요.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새 선모들이 나올 때까지 물을 주면 안 돼요. 뿌리가 아예 안 다치고 원래 기존의 흙들이 그대로 따라갔으면 물을 줘도 상관이 없고요. 웬만하면 최소 이 정도 화분이 됐을 때는 최소 3일에서 한 15일 정도 있다가 물을 주셔야 됩니다. 좀 식물이 안정화되고 나면 이렇게 하고 세척마사로 나머지를 올려서 채워주세요. 또 마찬가지로 잡고 이렇게, 그리고 살짝 살짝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저는 이제 뭐 그래 좀 오버해서 한 1000개는 솔직히 이 정도 화분은 다 분갈이를 해봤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좀 간단해 보이는데 실제로 하시면 좀 더 오래 걸리실 거고, 빨리 한다고 좋은 거 아니니까 천천히 하세요. 꼼꼼하게. 이렇게 하시고 나서 이 식물이 지금 냉해를 입어 가지고 별로 안 좋거든요. 새 잎을 다 봐야 돼요. 그러면 이거 나무 가위 있죠? 이 가위가 만약에 하나밖에 없으시면 라이터로 소독해서 하시고, 만약에 다른 전지가위나 있으시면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. 자르실 때 어떻게 자르냐, 여기 요 보이시죠? 이 나무 기준 그 원래 원줄기고 옆에 이렇게 나와서 잎이 나오잖아요. 1cm 남겨두고 이렇게 자르세요. 그러면 얘가 나중에 말라 들어가면서 이게 탁 자동적으로 떨어지거나 그냥 사람이 우리가 떡 만지면 탁 떨어질 때까지 놔두세요. 전부 다 잘라줍니다. 냉해를 입거나 안 좋아진 잎들은 안 돌아옵니다. 이렇게 새순을 다 봐야 돼요. 좀 불안하시면 한 개 정도만 남겨두시고 다 자르세요. 불안할 필요 없어요. 가지치기 하고 물만 주면 지가 알아서 잘 됩니다.
이렇게 잘라주시고 한두 잎 정도는 놔두셔도 됩니다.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요. 만약에 집에 키우는 요런 대엽 홍콩이나 무슨 해피트리 같은 경우는 옆에서 아까 순 있죠? 여기서 위로 올라갈 때 뭐지? 그러니까 이 줄기가 커가지고 키가 이만큼 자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럼 요걸 잘라주세요. 여기 말고 나무 줄기 난데 위에, 네, 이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. 여기 한 개 자를게요. 이렇게 자르시면 다시 옆에서 나옵니다. 얘는 일단 놔둘까? 네, 놔두고요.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간단합니다. 네, 저렇게 하면 끝입니다. 저기서 중요한 건 분갈이 하고 나서 한 3, 4일 정도는 그늘에 놔두시고요. 어차피 광합성을 못해요. 잎도 없고. 그렇기 때문에 그늘에, 이 햇빛에 놔두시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. 그늘에 놔두시고 이 상태에서 최소 3일, 뿌리가 안 다쳤을 때는 3일이고요. 뿌리가 아까처럼 좀 많이 자르시거나 좀 다쳤을 때는 보름 정도 뒤에 물을 주세요. 네, 그렇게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